시니어 여러분, 시니어에게 근육은 곧 건강입니다. 하루 단 10분 투자로 근육을 지키고 활기찬 생활을 시작해볼까요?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. 먼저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먼저 가볍게 목을 돌립니다. 천천히 크게 원을 그리듯 움직여주세요. 오른쪽으로 한 바퀴, 왼쪽으로 한 바퀴, 두 세트. 자, 이제 어깨를 돌립니다. 앞쪽으로 5번, 뒤쪽으로 5번, 2세트. 마지막으로 제자리에서 가볍게 1분간 걸어줍니다. 무릎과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천천히 하세요. 근력 운동 첫 번째 동작, 의자 스쿼트입니다. 의자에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섭니다. 10회, 2세트 반복하세요. 두 번째 동작, 물병 아령 운동입니다. 집에 있는 500ml 물병을 양손에 들고 팔을 접혔다가 펴주세요. 역시 10회, 2세트 반복합니다. 세 번째 동작, 벽 밀기 운동입니다. 벽을 두 손으로 짚고 천천히 팔을 굽혔다가 밀어줍니다. 10회, 2세트 진행합니다. 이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합니다. 종아리를 늘려주고 어깨도 시원하게 풀어주세요. 운동 후 근육을 풀면 통증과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운동은 어렵지 않습니다. 단 10분만 투자하세요. 꾸준히 하면 무릎 통증이 줄고 더 오래 걸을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어쩌다 시니어와 함께 근육을 지켜볼까요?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